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서울시당 출범식의 마지막까지 계신 우리 서울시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특별시당 위원장 장경태 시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네, 이 시대에 참 피고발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법사위에서 제가 가장 많이 고발당할 정도로 김건희 캄보디아 가서 빙고 포르노 찍지 마라 했다가 고발당했고, 이종호를 오빠라 부른다 최배영 청문회에서 폭로했다가 고발당했고, 윤석열 김건희 군 골프장에서 골프 치고 다니더라 폭로했더니 고발당했고, 서부지법 폭동 사태 석동현 변호사가 배후 아니냐 했다가 고발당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고발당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 당시에 김건희가 박동만 성형외과 가서 어떤 시술을 받았는지 프로포폴 사용 의혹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 누구도 고발하지 않았습니다. 마약류 통합관리법에 의해서 프로포폴 사용한 병원장은, 의사는 식약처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식약처에서 받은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50대 여성이 12월 3일 당일에 박동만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을 사용했다라는 그 증빙 자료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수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에 곧 모레 조희대 청문회가 열립니다. 우리가 12월 3일 1차 내란을 겪었고 한덕수 대행, 최상목 대행에 의해서 2차 내란을 겪었고 조희대 대법원장에 의해서 3차 내란을 겪었습니다. 6만 장의 사건 기록을 단 6일 만에 하루에 10,000장씩 풀 수 있는 천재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대법관이면 눈이 10개라도 달렸습니까, 여러분? 아닐 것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졸속으로 재판하고 사법살인을, 사법쿠데타를 결코 조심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이 정권에 대해서 군인들을 동원해서 국회의원의 국회 출입을 막고 선관위 직원들을 감금하고 여러 거부권 행사를 통해서 한덕수 대행과 최상목 대행이 국회 입법권을 무력화시키고 상설특검 수사 요구안을 무력화시키는 이들의 행태에 대해서 이제는 국민이 경종을 울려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김문수와 이재명 후보의 대결이 아닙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대결이 아닙니다. 내란 세력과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국민들의 노력과 피와 땀이 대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6월 3일, 이제 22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국민의힘 저들이 부끄러워서라도 아마 이번 대선에서 패배할 거다라고 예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들은 비상계엄으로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되고 나서도 아주 부끄러운 줄 모르고 정당 내에서 심지어 자기들 대통령 후보까지 갈아치우려 했던 자들입니다. 아주 부끄러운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는 6월 3일 마지막 순간까지 조심하고 더 처절하게, 절박하게, 간절하게 국민 속으로 더 낮은 자세로 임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용산 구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 꿈을 현실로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희망을 실천해왔던 사람입니다. 성남시장 시절 했던 일이 경기도지사 시절 했던 일이 됐고, 경기도에서 했던 일이 결국 대한민국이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어땠습니까? 성남의료원, 공공산후조리원, 청년배당, 무상교복, 재난지원금, 지역화폐, 하나하나 우리 국민과 시민을 생각한 정책들이었고, 그 정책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삶을 더 풍요롭게 했다는 것은 많은 시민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우리 방심하지 맙시다. 우리 용산구부터 서울 시민부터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열심히 투표하고 열심히 이재명 후보를 위해서 꼭 투표해 주십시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족과 친구와 지인과 동료들의 손을 잡고 투표장으로 나아갑시다. 사전투표와 본투표 가리지 않고 많은 분들이 투표할 수 있도록 우리 용산구민, 서울시민 여러분 함께 투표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합시다. 이 정치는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일, 저희 같은 국회의원이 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해주십시오. 6월 3일 압도적 승리로 대한민국이 결코 그렇게 허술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허술한 사람들이 아니란 것을 저들에게 똑똑히 보여주십시다. 기호 2번 이재명 찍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장경태 총괄 선대위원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